안녕하십니까, 숏강TV의 숏강입니다. 우리 동네 이마트 트레이더스에는 어떤 캠핑 장비들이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일 팬히터 1200짜리입니다. 가격은 뭐 착하지 않습니다. 59만 8천원이고요. 얼마 전에 할인하실 때는 40만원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가격이 조금 할인을 안 해서 그런가 59만 8천원입니다. 그리고 신일 에코 히터 99,800원이고요. 지금 만원을 할인해서 89,800원입니다. 좌우 회전도 되는 특수 방열판 적용 3중 안전 시스템 리모컨까지 있는 신일 에코 히터, 가격은 89,800원입니다. 더 휴미디파이어 가습기 랜턴입니다. 가격은 59,800원이고요. 지금 만원을 할인해서 49,800원입니다. 겨울에 팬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가습기가 필수인 건 아시죠? 랜턴 가습기, 이거 좀 사이즈가 좀 작은데 이런 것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바로 옆에 대형 사이즈 가습기가 있습니다. 같은 회사고요. 더 휴미디파이어 가습기고요. 용량은 5.5리터, 2단 가습 가능. 약으로 틀면 캠핑장에서 사용해도 전혀 무리가 없는 전력량입니다. 250W, 가격은 89,800원입니다. 진짜 팬히터 사용하시는 분들은 가습기가 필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백패킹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거고요. 10개 기준이고요. 17,980원에 2,000원을 할인해서 15,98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뜨끈뜨끈한 거 침낭 속에 등 쪽에 하나 딱 깔아주시고, 그리고 하나는 또 발 쪽에 하나 딱 깔아주시면 전혀 춥지 않게 아주 따끈따끈하게 주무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담요 방석형 핫팩. 이거 보니까 또 백패킹 가고 싶어지네요.
지금 트레이더스는 의자가 딱 3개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padding moon chair, lightweight 방한 director curve chair, 그리고 콜맨 steel deck chair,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앉아본, 방금 잠시 앉아봤지만 가장 편한 chair는 <laughs> 콜맨 steel deck chair입니다. 괜찮더라고요. 앉아보니까. 콜맨 steel deck chair는 54,800원, 그리고 lightweight 방한 director curve chair는 59,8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padding moon chair 64,800원짜리는 이렇게 테이블 상석에 꼭 앉아야 될 것 같은 그런 chair입니다. 그리고 티타늄 캠핑컵 440ml 짜리고요. 4개 69,800원입니다. 커피를 내려 모으셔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빈티지 LED 랜턴 USB 충전형이고요. 가격은 25,980원입니다. 감성하네요. 이뻐 보이는군요. 25,980원입니다. 콜맨 battery guard LED 랜턴 무려 1000 루멘 짜리고요. 가격은 49,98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스탠리 water jug 7.5리터, 저희 집도 하나 가지고 있는 58,800원이고요. 없는 집이 없는 water jug입니다. 스탠리 아이스박스 28리터 금액은 147,800원. 그리고 스탠리 클래식 피처, 이거 보면 어렸을 때가 생각납니다. 이모 피처 하나 더 주세요. <laughs> 호부집에서 자주 먹었던 사이즈죠. 1700cc. 그리고 캔버스 A형 텐트 Last Chance라고 season out 제품입니다. 가격은 159,400원. 사이즈는 210, 210, 150 사이즈고요. 3person, 3명이 사용할 수 있는 3인용 캔버스 텐트입니다. A형 텐트이고요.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159,400원. 3인 가족에 딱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게는 8.38kg. 캔버스라서 조금 무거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family car tarp. 차량에 연결해서 쓸 수 있는 타프인 것 같고요. 가격은 61,400원입니다. 미군용 US 아미가 쓰는 밀리터리 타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베아 구이바다 카키 M 사이즈고요. 가격은 139,800원인데 만원을 할인해서 129,800원입니다. 이번 구이바다는 좀 독특해요. 이 하드 케이스가 포함입니다. 이 하드 케이스가 탐나는군요. 그리고 오작 트레일 샌드위치 왜건. 트레이더스에서는 오작 제품들 좀 자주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왜건입니다. 손잡이가 이렇게 조금 흔들리는 게 사람들이 많이 만져서 그런가? 가격은 94,480원입니다. 피크 아웃도어 Big Hill two side wagon. 그리고 옆에 콜트 커피 장작. 요즘 이렇게 친환경적인 장작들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우리도 좀 환경을 좀 생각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가격은 트레이더스 회원가 11,980원이네요. 그리고 큐맥 참나무 장작 12kg. 저도 이거 많이 사용했습니다. 집이 바로 옆에 트레이더스가 있어가지고 급할 때는 자주 사용을 했습니다. 가격은 12,980원이네요. 콜맨 파이어 디스크 45cm고요. 가격은 59,800원입니다. 여기서 고기 구우면 아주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숯을 넣어 가지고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59,800원. 콜맨의 직화로 콜맨 fireplace table입니다.
가격은 169,800원이고요. 사이즈는 1m, 1m, 20, 높이가 27cm입니다. 경량으로 컴팩트한 수납 가능, 화롯대와 함께 사용 가능한 테이블. 어휴, 묵직합니다. 큐맥 팜볼 야자숯 10kg. 야자 열매 껍질을 압축하여 만든 천연 숯입니다. 착화제까지 포함이고요. 가격은 21,980원입니다. 그리고 웨버 charcoal briquette 숯 4kg짜리 가격은 12,980원이고요. 연기와 냄새가 적고 재가 적게 생성되는 브리켓, 습기에 강한 이중 폴리백으로 장기간 보관 가능하다고 합니다. 직화 및 훈제 바비큐 등 사용 가능. 12,980원. 웨버 charcoal briquette 숯 4kg입니다. 그리고 웨버 라이터 큐브 점화제. 이거 저도 많이 썼습니다. 이거 한 6알, 6알, 7알 정도 화롯대 안에 집어넣고 불을 피우면 아주 잘 붙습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아웃도어 가죽 장갑이 있네요. 가격은 21,980원. 그리고 장작 피울 때, 장작을 손으로 잡아야 될 때, 장작을 화롯대 안에 집어넣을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저도 이거 하나 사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코베아 블래스터 토치. 이중 불꽃 조절로 다양한 직화 요리에 최적화. 가격은 21,980원이네요. BBQ를 좋아하시는 분들 엑스퍼트 그릴 BBQ tool 세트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코베아 엑스온 스토브, 사이즈는 29cm, 13cm, 25cm, 무게는 1.2kg. 분리형 스테인리스 상판으로 분리와 세척이 용이하다고 합니다. 가격은 63,800원입니다. 코베아 큐빅 히터, 이건 하나 탐나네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코베아 스톰 가스레인지, 가격은 22,980원. 트레이더스 회원가입니다. 22,980원이네요.
캠핑장에서 너무 많으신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그리들, 무려 40cm, 40cm짜리 그리들입니다. 지금 10,000원을 할인해서 33,980원이네요. 다양한 요리를 해먹고 싶어집니다. 저도 콤팩트 키친 테이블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가격은 79,400원. 콜맨 모자이크 컴팩트 키친 테이블입니다. 이런 키친 테이블이 하나 있으면 요리도 할 맛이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텍스 에어 매트리스 79,800원이고요. 요즘 캠핑 하시는 분들 많이 쓰시죠, 이거. 더블 침대 같은 그런 사이즈고요. 높이는 33cm, 그리고 폭이 1m 37, 그리고 길이가 1m 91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뭐 자동으로 바람을 넣어주는 기능이 있고요. 바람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침대입니다. 침대 그냥 아주 좋아 보입니다. 엑스퍼트 그릴 beer can 치킨 홀더. 이때까지 한 번도 캠핑장에서 beer can 치킨을 해 먹어 보지는 못했지만 이런 거를 한번 보면 나도 beer can 치킨 한번 해 먹어 보고 싶은 그런 충동을 느껴지네요. 가격은 7,980원입니다. 그리고 portable memory foam 베개, 언니 베개죠. 일명 언니 베개. 모델분이 자꾸 바뀌는 언니 베개. 이런 식으로 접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설명서고요. 너무 좋다. 입소문을 타서 아주 유명해진 제품, portable memory foam 베개. 가격은 19,980원입니다. 그리고 개별 절전 멀티탭 4구 세트고요. 두 개에 할인을 해서 22,980원입니다. 저는 이거 캠핑장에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리드선으로 20m짜리 리드선 쓰고, 그게 보면 코드를 꽂을 수 있는 곳이 두 군데 밖에 없어 가지고 따로 이렇게 멀티탭을 하나씩 더 들고 다닙니다. 멀티탭은 어디 사용하냐면 이너 텐트 안에 멀티탭을 안에 넣어 가지고 안에 충전도 하고, 그리고 전기장판도 꽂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따로 멀티탭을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유명한 트레이더스에서 캠핑용품 중에 가장 <laughs> 유명한 다목적 타포린 2입 2개, 사이즈는 3m 60 그리고 4m 80입니다. 그라운드 시트를 대신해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타포린 시트입니다.
그리고 캠핑장에서 스피커를 크게 트시는 분들에게 선물해 드리고 싶은 소니 블루투스 헤드폰. 이거는 제가 사고 싶어지네요. 이런 헤드폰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By a guardian. It is dangerous to walk or jump while using the moving walkway. Stand within the yellow safety line.